어, 좆됐다. 졸린데?
아!
어?
아, 근데 집에서 축구 보면 노잼인데?
맞아, 술집 가서 봐야 돼. 제일 재밌어.
그러면 좀 시끄러워, 문제는.
시끄러운 맛이지. 아니면 형 친구들 불러서 같이.
공방 가서 봐.
그건 맞아. 근데 내 사회 구성이 지금 리스너 사람들밖에 없어.
어쩌다가.
어, 학과 생활에서 불편했어.
내가 문과대 가봤는데 걔네는 안 해도 돼, 사회생활. 난 바로 느꼈어.
왜?
어?
왜?
얼굴을 봤을 때
관상아.
근데 관상이 과학이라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진짜.
그지?
진짜.
전과에 가정공을 하는
어, 전과 예정 있어.
넘어와.
그냥 갈 거면 공대로 가.
어, 안 그래도 그 생각하고 있었어.
근데 공대 가면 수학 못 따라가지 않냐?
어?
수학.
수학? 근데 수학은 뭐 딱히 그렇게 열심히 하진 않아. 공대는 공학용 계산기를 다 붙더라. 공대는 수학을 하는 게 아니라 식을 유도해야 돼.
그러니까.
그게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결국 그 식을 만들어내야 돼.
식을 외우고 거기 빈칸을 찾아가지고 그걸 찾고 그 식으로 이제 다른 식 또 만들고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야 돼.
근데 그거 하려면 그 기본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원래? 원래 수학 기본이?
너 뭐 얼마나 하는데? 너 문과야?
야?
문과는 미적 했을 거 아니야.
응.
미적 했으면 됐어.
민지야, 미안하다. 우리 욕해라.
지금 몇 시지?
야, 씨발, 민지 합주 올렸는데?
아, 씨발, 좋겠다. 아, 씨발, 아, 씨발.
야, 빨리, 빨리, 빨리 가자, 일단. 예? 예, 좆됐다. 야, 근데 진짜 우리 좆됐다. 어떡하냐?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어쩔 수 없다. 최고의 합주로 보답하자. 난 가능.
되겠지 뭐.
빨리 먹어.
너무 매워.
나 배불러.
그럼 내가 매운 것만 먹을게.
어, 그래.
아, 민지 우리 언급했다.
근데 한 잔만 더 마셔라.
어?
한 잔만 더 마셔라.
자살.
아, 맞다. 지금 여행 간 것도 계산 안 해. 좆됐다. 아, 존나 미쳤다. 조심하자, 지금.
형, 그거 내가 토요일에 보내줄게. 뽐빠이 해, 빨리.
나 고민하고 있어.
잘 먹었습니다.
좀 지랄이야?
빨리 가자. 좆됐다.
근데
배부른데?
야, 인당 12,000원도 안 나왔어, 근데.
그러니까 빨리 먹었다, 이거.
아, 시원해.
아, 존나 매워. 잘 가.
그래, 안녕.
같이 가야지. 나도 우리 어차피 안 해.
맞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잘 있고 얘들아.
안녕.
바이바이.
앉아서 얘기하네.
진지한 얘기.
귀엽다.
출발했다.
뭔 얘기할까?
혼나고 있나?
너 씨발 손이 왜 그따구야 막 이러면서?
너 오늘 왜 악보 안 외워왔어?
누가 누굴 혼내는 거야?
방금 허니비 끝났잖아.
명빈이 형이.
성현이지. 당연히.
성현이가 혼날 짱은 아니지?
이어서
근데 명빈이 형이 기타 레슨 해도 되지 않나?
그니까. 근데 명빈이 형도 슬슬 졸업 준비해야지.
그럼 민경이가 베이스 레슨 할까?
민경이 드럼 해야 돼.
어?
다 해, 다 해.
근데 베이스는 윤 언니가 하면 되는데
아니, 무슨 소리야.
맞아, 맞아, 맞아.
내가 왜?
그럼 이제 피킹 모양 딱
어, 피킹 전문.
다 피킹해야 돼, 내가 하면은.
좋은데?
다 그 폼으로 하게 되는 거야.
내가 하면 다 피킹해야 돼.
맞지 맞지. 그렇게 해 그냥.
진짜 좋은데?
그럼 이제 그 사람 딱 피킹질 보자마자 어 유나 누나한테 배웠다.
리스너 역병을 퍼뜨리는 거야.
아니 여기 베이스들은 다 피킹이 왜 이래? 다 이래.
초불속급인데? 어느 날 갑자기 피크 잡아와.
피크, 다 피크야. 베이스. 역병이야, 역병.
비하인드 느낌이야? 합주.
어, 완전. 정작 합주 때 아무것도 안 찍었어.
소리 좋던데?
진짜?
바로 바로 원곡 소리가 나오던데?
그래 괜찮았어?
화장실 가면서 들었어요.
다행이다.
재밌긴 해.
바로 음원 소리 나길래 우와 첫 합주인데 벌써.
우리 중간에 음원 튼 거 들은 거 아니지?
아이, 음원 소리 그렇게 크게 안 들리지.
아, 맞아, 맞아, 맞아. 뿌듯하다.
자 지금이야.
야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형 고마워. 오늘 수고했어.
바이바이.
아,
안녕히 가십시오.
조심히 들어가.
모히칸 해달래요, 모히칸. 모히칸? 아니 전문이지 씨야. 아, 옆에도 민다 그냥? 오케이 오케이. 다 밀어도 되자.
당연하지.
형 진짜 전문가야.
와.
나 전역하는 날까지 150명 밀고 왔어.
손놀림이 좋은데요?
새우 쳐봐.
안돼 안돼. 뭔데?
귀여운데?
이게 뭔데?
구독자 알아 너.
요.
아니 담배 지금 피는 거 뭐야 이 새끼들.
야, 뺑이 치자, 뺑이 치자.
미친 MZ 새끼.
지금 아니면 안 돼.
그래도 벌레 안 나와서 다행이다.
나오면 이제 저기서 못 쉬는 거 아니야?
나오면 바로 김제니 튜닝. 아, 가는 거지.
김재민 튜닝 뭐야? 언니 저기 할 일 많아?
저기 끝나지 않았어?
거의 끝났어.
여기도 청소하고 악기 넣으면 끝나.
우와.
네.
어떤 장르 좋아하세요?
어?
그럼 그 반찬 다 팔았어? 어, 야, 잠깐만. 씨발, 이거 지금 가져가야 되나? <laughs> 아니, 냄뚜가 왜 우리 집 냄비 뚜껑에 있어? 잠깐만.
준호 누나 이거 내 거야.
아니야, 형 내일 오잖아.
내일
이제
어, 맞아, 언니 내 거야. 고마워요.
근데 이제 먼저 꺼내 구분이 안 돼.
아니야, 네가 새 거야. 확실히 새 거야.
어?
신어보면 느낌이 달라.
아, 내 거 아니다. 사이즈 작다. 이거.
개웃기네.
아, 니거 그거 있어. 그 합주실 앞에. 합주실 있어?
야, 그거 넣고 와라.
압수실 거잖아.
네?
압수실 거잖아.
가서
문 열고 잠그고.
떠나자.
넣고 오라고요?
아, 여기다 들어가라.
떠나자, 우리. 야, 나 여기 살잖아. 옷 어느 거? 던져주실 거야, 운영이. 떠나자. 어. 펑크 플로이드. 오, 명빈이 형 티셔츠. 오. 오.